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밤도 잘 주무셨지요? 새로운 하루가 밝았습니다. 날마다 새로운 하루, 어제와 다른 하루, 또 나에게 의미를 주는 하루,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사무엘상 말씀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순종할 수 있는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13장으로 가서요, 5절부터 14절까지 말씀, 사무엘상 13장 5절로 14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3만이요 마병이 6천 명이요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 그들이 올라와 벳아웬 동쪽 믹마스의 진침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아멘. 1절에 보니까요, 40세에 왕이 되었던 사울은요, 그 이듬해 즉위 2년째에 이스라엘 군사를 모아 블레셋의 위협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 독립적인 국가를 이루고자 이른바 믹마스 전투를 일으키게 됩니다. 맨날 소극적으로 방어만 하던 이스라엘 민족이 그들이 그토록 고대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세우신 강력한 왕을 통해서 블레셋과 큰 전쟁을 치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 요나단으로 하여금 게바에 있는 블레셋의 수비대를 먼저 치게 한 후에 이제 온 이스라엘에게 고하여 전쟁을 대대적으로 선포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어쩌면 이 전쟁은 이스라엘 백성이 왕이 세운 목적에 부합되는 사울 왕에게 있어서는 가장 극적인 전쟁이었습니다. 왕이 되고 몇 번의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던 사울은 지금 사기가 충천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용기를 낼 때마다 하나님은 사울에게 큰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셨습니다. 이제 그 힘을 의지해서 군사를 모아 이스라엘 백성을 블레셋에게서 완전히 구해내려 하는 것입니다. 4절에 보니까는 온 이스라엘이 사울이 블레셋의 수비대를 친 것과 이로 인해 이스라엘이 블레셋의 미움을 받게 되었음을 보고 사울을 따랐다라고 전합니다. 블레셋과 이스라엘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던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이지만 이스라엘 백성이지만 블레셋의 눈치를 보아서 그 밑에서 살았던 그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 히브리인들이 이제 블레셋과 적당히 타협할 수 없게 되었을 처지에 이르자 이제 사울왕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도 이스라엘로서 살 것이냐 아니면 블레셋의 눈치를 보며 살 것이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하는 결단의 전쟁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었던 5절에서 큰 문제가 발생됩니다. 블레셋이 이스라엘이 공격해 온다는 소식을 듣고 군사를 모았는데 그 수가 병거가 3만이죠. 병거라는 것은 마차 아닙니까? 마차만 3만 대라는 것입니다. 마병이 6천 명이고 군사들의 수는 헤아릴 수조차 없어 해변의 모래알 같았다라고 전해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울왕을 선택해서 이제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모였는데 상대방 블레셋 군사를 보니까 만만치가 않습니다. 적을 보니까 싸울 용기가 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연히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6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상황이 어려움을 보고 군사들이 심한 지금 압박을 받았다고 영어 성경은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에 웅덩이에 숨었다라고 전하지요. 어떤 군사들은 아예 지금 요단강을 넘어 도망쳤다라고도 얘기합니다.
그런데도 사울은 아직 용기를 잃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전쟁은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사울에게 명한 전쟁인 것 같습니다. 그 근거가 되는 것이 바로 8절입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이 전쟁은 미리 사무엘과도 약속된 전쟁이었습니다. 약속된 때가 이르면 사무엘이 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여호수아가 그랬듯 기드온이 그랬듯 하나님의 방법으로 전쟁을 치르고자 지금 약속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전쟁은 제사장이 하나님께 번제를 드림으로, 그리고 이제는 유다 지파가 앞에 나가서 나팔을 불며 찬양함으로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약속된 이레가 다가오는데 사무엘이 오질 않습니다. 백성은 두려워서 떨며 숨거나 도망하고 블레셋 군사들은 곧 쳐들어올 것 같습니다. 상황이 점점 조여져 오니까요, 사울이 결단을 합니다. 뭡니까? 번제와 화목제물을 가져와서 자신이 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제사장으로 하여금 드려야 될 이 예배가 왕의 실제 왕이 자신이 예배를 드린 것이죠. 그런데 기가 막히게도 사무엘이 번제를 드리자마자 사무엘이 도착하여 그를 꾸짖습니다. 네가 행한 것이 무엇이냐? 무슨 소리입니까? 너 지금 뭐 하고 있냐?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11절 12절에 사울이 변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부득이하여라는 말은요, 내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소리입니다. 달리 말하면 지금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자신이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사무엘의 답변은 차갑기 그지없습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더라 이렇게 얘기하죠. 바보같이 행동하였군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더 심한 말을 줍니다. 왕이 하나님께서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지켰더라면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그 다음 절 말씀을 보니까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않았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그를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실 것이라. 한 번의 실수로 말미암아 사무엘은 사울에게 너 왕 될 자격이 없다. 다른 사람을 왕으로 삼을 것이다. 이렇게 심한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 구절을 통해서 자세히 기록되어 있진 않지만요, 이 전쟁이 지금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명령하신 전쟁이라는 것이 드러납니다. 그런데 사울이 보기에 상황이 어려워지니까는 미리 약속된 명령에서 벗어나 스스로 번제를 드리고 지금 전쟁에 치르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 실수로 말미암아 사울은 승승장구해서 몰락의 길로 접어듭니다. 하나님은 사울 대신 급기야 다윗을 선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사울이 이 전쟁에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였더라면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다 는 말은요, 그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세워졌을 것이라는 소리입니다. 조금 더 깊게, 조금 더 한 발짝 더 나가서 해석을 하면은 그를 통해 예수가 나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우셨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 전쟁은 중요했고 사울의 실수는 치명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사건을 보면서 그의 실수가 그토록 용서받지 못할 죄일까? 만약 내가 그의 상황이라면 과연 우리는 사울과 같은 실수를 저지르지 않을까? 뭡니까? 일은 점점 다급해지고 상황은 점점 어려워지는데 끝까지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주위 사람들은 요동치고 흩어지거나 도망가는데 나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랄 수가 있을까? 흔히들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영적 분별이라는 말을 씁니다. 무언가 선택하는 순간에 정말로 하나님의 뜻대로 선택하고자 할 때 그 순간들이 신앙인들에게는 너무 많고 또 특별한 순간이기에 영적 분별, spiritual discernment라는 말을 그냥 그런 것이 보통 명사가 될 정도로 우리에게 영적 분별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영적 분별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을 선택할 적에 내 마음이 분주하고 잠잠하지 못할 때, 상황이 너무 어려워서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할 때는 차라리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집중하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 상황이 어렵고 내 마음을 붙잡을 수가 없을 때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러한 상황을 받으면 가만히 있는 것이 가장 힘들 때가 있습니다. 출애굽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홍해를 건너고자 하는데 지금 애굽에서부터 탈출해가지고 광야 땅으로 가려고 하는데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뒤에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낸 걸 후회했던 바로 왕이 큰 대군을 이끌고 뒤에는 쳐들어옵니다. 뒤에는 바로의 군사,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을 적에 이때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뭡니까? 너희는 가만히 있어 오늘날 하나님께서 이루실 구원을 바라보라.
거기서도 뭡니까? 가만히 있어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바라볼 수 있는 것, 가만히 있을 수 있는 믿음. 여러분, 사울의 입장에서 보면 사울의 결정이 그렇게 비난받을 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요, 사울의 변명에는 치명적인 오류가 몇 가지 있습니다. 11절을 다시 보십시오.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이렇게 얘기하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정한 날이 며칠이라고 했습니까? 2일에 바로 7일입니다. 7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숫자, 완전한 기다림입니다. 그런데 사울은 7일째가 되자마자 7일이 되었는데도 사무엘이 오지 않는 것을 보고 조바심이 났습니다. 7일이 되었는데, 7일째가 되었는데 사무엘이 오지 않자 아예 오지 않을 것으로 생각하고 자기가 번제를 드린 것이죠. 그런데 사무엘이 언제 왔습니까? 7일이 지나서 왔습니까? 아닙니다. 7일째 사무엘 이렇게 기다렸는데도 불구하고 안 오니까 사울이 번제를 드리자마자 번제를 드렸을 적에 바로 사무엘이 도착합니다. 그러니까 7일째 왔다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번제를 마치자마자 결국 그가 정한 시간에 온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정한 시간을 끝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사울이 범죄한 것이지요. 기다림은요, 초조한 시간입니다. 물론 조바심이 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우리 신앙인은 무조건적으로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의 때가 차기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본문의 사울은 분명한 약속을 손에 쥐고 기다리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약속을 완전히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자기가 기대한 순간이 지나자 약속을 잃어버리고 자기 생각대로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조급함을 택하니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일어나지도 않을 일들을 미리 염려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그들이 아무리 많고 강대하다 할지라도 결코 사울을 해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조급해지니까는 모든 염려가 다 금세 닥칠 사건으로 자기한테 공포로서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고 번제를 드렸다. 여러분, 내가 달라서 해서 주고 안 달라고 해서 안 주면 그것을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은혜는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전적인 선물입니다. 내가 달라고 해서 주고 달라지 않아서 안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행위 때문에 주는 것이라면 그것은 삭시지 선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울의 예배는 잘못된 예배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예배가 아니라 전쟁에 승리하기 위한 도구로서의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마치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언약궤만 가져가면 전쟁에 이기겠지 하면서 마음대로 전쟁터에 언약궤를 가져갔다 언약궤도 빼앗기고 자신의 목숨도 잃어버린 것처럼 지금 사울이 드린 예배도 승리를 위한 형식적인 예배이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을 위한 예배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사울은 지금 무엇 때문에 실패했습니까? 눈에 보이는 상황이 그를 하나님의 약속에서 멀어지게 했습니다. 엄청난 수의 블레셋군의 모습이 그의 마음을 하나님에게로부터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흩어지고 도망가는 이스라엘 군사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기드온의 전쟁과 극한 대립을 이룹니다. 기드온은 300명의 군사를 가지고도 13여 명의 미디안 군사들을 무찔렀습니다. 숫자는요, 하나님 앞에서 무용지물입니다. 하나님은 두려움에 떨거나 세상에 무릎 꿇는 모든 군사들을 제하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 서 있는 300명만을 남기셔서 그들을 통해서 승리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칼과 방패로 무장한 것이 아니라 빈 항아리와 그 속에 횃불을 가지고 나팔을 통해 승리를 이루었습니다. 빈 항아리와 그 속에 횃불은 뭡니까? 우리의 빈 심령과 그 안에 성령을 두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으로 전쟁에서 승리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조급함의 반대는 결코 느긋함이 아닙니다. 느긋함은 게으름으로 이어지기 때문이죠. 신앙인들에게 조급함의 반대는 간절한 기다림입니다. 신실한 기다림입니다. 시므온이 예수의 탄생을 온 평생을 다해서 기다리듯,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듯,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기다리듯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그분의 일하심을 기다리고 그 기다림 가운데 깨어 서 있는 것입니다. 간절한 기다림은 곧 그렇기 때문에 믿음입니다. 믿음은 눈에 보이는 상황 때문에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라는 것을 지키는 것이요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의심하지 않고 그분이 주신 말씀, 그분이 주신 확신, 그분이 주신 약속을 붙잡고 끝까지 주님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트레이시 제일교회가 개척하고 이제 6개월째가 되어갑니다. 하루하루 한 주 한 주가 은혜이지만 이 시기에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신 데에는 다 하나님의 뜻이 있고 목적이 있고 계획이 있지 않겠습니까?
뭡니까? 조급해하지 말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기다리고 믿음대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내 믿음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가만히 서서 오늘 우리에게 이루시는 구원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조급하지 말고 기다립시다. 그리고 믿음을 지켜나갑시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러한 말씀이 천년 전이 훨씬 지냈던 그 구약의 사무엘과 사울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 바로 나에게, 우리 트레이시 제일교회 성도들에게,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란 것을 깊이 묵상하며 오늘도 조급하지 않고 믿음을 지키시는, 믿음의 승리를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무엘상 13장을 통해서 승승장구했던 사울이 단 하나의 전쟁에서 실패함으로 하나님의 뜻에서 멀어져서 자신의 조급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지 못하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다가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아가는 그러한 치명적인 실수를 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이러한 일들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나타났을 때 과연 우리는 이 믿음의 결단을 승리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상황 중에서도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끝까지 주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습니까? 믿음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조급함이 아닌 신실한 기다림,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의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가 조급할 때마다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찬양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 할지어다, 이 찬양입니다. 함께 찬양하시면서 우리가 어느 상황에서도 조급하지 아니하고 신실함 가운데 기다림으로, 믿음 가운데 충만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승리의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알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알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아멘. 아멘.